별다방. 안녕하세요. 여기는 별다방입니다.
안녕하세요. 가요강사 오미자 인사드리겠습니다. 한 주 동안 잘 계셨나요? 건강하시고요. 이제 또 이제 뭐 나이를 먹을수록 음악을 계속 접해야 또 건강이 또 더 좋아지신다 하대요. 치매도 안 걸리고 예, 노래 부르는 게 굉장히 건강에 참 좋은 것 같아요. 여러분 만나 뵙게 돼서 반갑고요. 또 열심히 하겠습니다. 오늘은 진성 씨의 진안아가씨 불러드리겠습니다. 첫사랑 목소리를 찾아주세요. 고향은 진안이고요. 좋으면 좋다, 싫으면 싫다, 딱 부러지는 화장기 하나 없는 짧은 생머리, 살구꽃 향기가 나는 귀여운 아가씨 어디로 갔나 사랑 두드려 지금. 마이산 돌다리에 새겨놓은 그 이름 꿈에라도 만날 수 있을까? 나는야 사랑 찾는 꽃마차, 나는야 두드리는 꽃마차, 오늘도 그리운 마음 하늘에 적어본다. 첫사랑 진안 아가씨. 화장기 하나 없는 짧은 생머리, 살구꽃 향기가 나는 귀여운 아가씨 어디로 갔나 사랑 두드려 지금. 마이산 돌다리에 새겨놓은 그 이름 꿈에라도 만날 수 있을까? 나는야 사랑 찾는 꽃마차, 나는야 두드리는 꽃마차, 오늘도 그리운 마음 하늘에 적어본다. 첫사랑 진안 아가씨.
나는야 사랑 찾는 꽃남자, 나는야 길 그리는 꽃남자. 오늘도 그리운 나 노래 적어봅니다. 첫사랑 진한 아가씨, 첫사랑 진한 아가씨. 자, 이렇게 해서 한번 불러드렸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또 꼭꼭 집어서 공부를 해나가겠습니다. 깔끔하게. 이건 앨범 이게 있어야 됩니다. 이게 좀 길어서 그런데 이게 멀어서 길게 했어요. 자, 여기서부터 시작합니다. 자, 첫사랑 봉순이를 찾아주세요. 차 옆에, 찬 옆에 요 점 있잖아요. 그래서 소리를 꾹 눌러줍니다. 첫사랑 봉순이를 찾아주세요 하고 힘들다 숨 땡겨서 배꼽에 땡깁니다. 고향, 자, 배꼽 땡겼는데 음표가 꼭대기에 있다. 그러면 그냥 바로 치면 됩니다. 고향은 진안이고요. 바이브레이션 입 모양을 동그랗게 요 이렇게. 고향은 진안이고요. 숨 땡겨서 좋으면 좋다 탕탕 칩니다. 좋으면 좋다 싫으면 싫다 똑같아요. 좋다 싫다 똑같죠. 한 박씩 따로따로 돼 있어요. 탁탁 탁탁 땡깁니다. 요거를 좋으면 좋다 싫으면 싫다 딱 부러지는 여자. 자, 성격이 딱 부러져야 좋겠죠. 다시 한번 첫사랑 봉순이를 찾아주세요. 고향은 진안이고요. 콩. 좋으면 좋다 싫으면 싫다 딱 부러지는 여자. 자, 거기까지 가보겠습니다. 첫사랑 봉순이를 찾아주세요. 고향은 진안이고요. 좋으면 좋다 싫으면 싫다 딱 부러지는 여자. 자, 이렇게 해서 두 줄을 올렸습니다. 자, 화장기 하나 없는 딱 끊어줘야 돼요. 화장기 하나 없는 딱 끊고 짧은 생머리 탁 생머리에서 딱 끊고 숨을 쉽니다. 화장기 하나 없는 짧은 생머리 끊고 숨을 당겨서 살구꽃 향기가 나는 숨 당겨서 귀여운 끊고 귀여운 아가씨 끊고 귀여운 아가씨 어디로 갔나 끊고 사랑불만 지펴놓고 지 한번 끊어줍니다. 사 귀여운 아가씨 어디로 갔나 사랑불만 지펴놓고 불 만지를 붙입니다. 사랑불만 지펴놓고. 자, 화장기 하나 없는 짧은 생머리 살구꽃 끊어주고 향기가 나는 나는 붙이고 귀여운 아가씨 어디로 갔나 어디로 갔나 끊고 사랑불만 만지 붙입니다. 사랑불만 지펴놓고. 자, 사랑 화장기 하나 없는 거기서 해보겠습니다. 자, 셋. 화장기 하나 없는 짧은 생머리 살구꽃 향기가 나는 코 귀여운 아가씨 어디로 갔나 사랑불만 지펴놓고 호. 자, 여기 마이산 마이산하고 엇박자 쉼표를 땡깁니다. 돌탑 위에 예 하고 또 땡기고 새겨둔 그 이름 바이브레이션 갑니다. 꿈에라도 만날 수 있을까? 뒤에는 가사가 그래요. 자, 마이산 돌탑 위에 새겨둔 그 이름. 자, 꿈에라도 꿈에 붙여있고 꿈에라도 자 땡기고 만날 수 있을까? 많이 갔죠? 많이 가고 편안하게 숨을 땡겨서 다음 소절을 준비합니다. 가볼게요. 꿈에라도 만날 수 있을까? 했죠? 자, 나는요, 나는 붙이고 야사 붙입니다. 나는 사랑 찾는 끊기고 꽃마차 나는 사랑 찾는 꽃마차 하고 숨 땡기고 요것도 쭉 갔죠. 가갖고 나는 님 그리는 꽃, 꽃에서 끊어줍니다. 나는 님 그리는 꽃마차. 그렇게 거기 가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나는 사랑 찾는 꽃마차 콩. 나는 님 그리는 꽃마차. 자, 여기서 보면은 님 그리는 꽃마차. 자, 여기서 오늘도 오가 밑에 내려왔어요. 오늘도 그리운 맘 흔들흔들 그리운 맘에서 끊기고 숨 땡겨서 하늘에 적어본다. 적어, 어가 한 개 더 있어요. 하늘에 적어본다. 첫사랑 진한 아가씨. 그 마무리가 그렇게 되는 거예요. 오늘도 그리운 맘 하늘에 적어본다. 적어본다 했죠? 젖하고 두 박 쭉 끌어갖고 사랑 앙이 들어갔어요. 첫사랑 진한 하고 끊고 아 진한 아가씨. 자, 여기 첫사랑 진한 아가씨. 진안에 있는 아가씨를 첫사랑을 한 것 같아요. 자, 하늘에 저 오늘도 그리운 맘 하늘에 적어본다. 첫사랑 진한 아가씨. 자, 1절. 자, 신나게 한번 가보겠습니다. 짜잔, 짜, 하나, 둘, 셋, 쿵. 첫사랑 봉수로길을 찾아주세요. 고향은 진안이고요. 좋으면 좋다, 싫으면 싫다, 딱 부러지는 하나, 둘, 셋, 쿵. 화장기 하나 없는 짧은 생머리, 살구꽃 향기가 나는 콩. 귀여운 아가씨 어디로 갔나, 사랑불만 지펴놓고 셋. 마이산 돌탑 위에 새겨둔 그 이름 콩. 꿈에 와도 만날 수 있을까? 하나, 둘, 셋. 나는야 사랑 찾는 꽃마차, 나는야 님 그리는 꽃마차. 콩. 오늘도 그리운 맘 하늘에 적어본다. 첫사랑 진한 아가씨. 아, 짜잔, 짜, 하나, 둘, 셋. 자, 잠깐만. 이렇게 해서 또 설명을 꼭꼭 집어서 해드리겠습니다. 자, 화장기 하나 없는 짧은 생머리에서 끊고 숨을 쉽니다. 화장기 하나 없는 짧은 생머리 숨. 살구꽃 향기가 나는, 살구꽃에서 끊어야 꽃이 이쁘게 나오죠. 살구꽃 향기가 나는 숨 땡겨서 귀여운 아가씨 땡겨야 됩니다. 귀여운 아가씨 이렇게 어디로 갔나 사랑불만 지펴놓고. 귀여운 아가씨가 어디로 갔는지 좀 찾는 것 같아요. 자, 화장기 하나 없는, 화장기 하나 없는 짧은 생머리, 삶은 꽃 향기가 나는 콩콩 귀여운 아가씨 어디로 갔나 사랑 불던 지나고. 여기는 아까하고 똑같죠. 마이산 돌탑 위에, 아 돌탑 앞 위에 에, 이렇게 들어갑니다. 어가 올라갔어요. 새겨둔 그 이름 이렇게 한번 가보겠습니다. 마이산, 마이산 돌탑 위에 새겨둔 그 이름 콩 꿈에라도 만날 수 있을까. 하나 둘 셋. 나는야 사랑 찾는 꽃마차, 나는야 님 그리는 꽃마차 콩 오늘도 그리운 마음 하늘에 적어본다. 첫사랑 지난 아가씨 콩 나는야 사랑 찾는 꽃마차, 나는야 님 그리는 꽃마차 오늘도 그리운 마음 하늘에 적어본다. 첫사랑 지난 아가씨 콩 첫사랑. 여기서 조심해야 됩니다. 마무리할 때 첫사랑 지난 아가씨 한 번은 그냥 보통 가는 대로 가고요. 마무리할 때는 여기서 아, 아, 여기 틀려요. 그러니까 요걸 조심해서 마무리 엔딩 처리를 잘해야 됩니다. 첫사랑 앙이 나왔죠. 앙 지난 하고 살짝 빼갖고 아가씨 이렇게 한번 해봅니다. 첫사랑 지난 아가씨 이렇게 맛깔나게 하셔야 됩니다. 그래야 아, 노래 잘 배우셨네 이런 소리 들을 수 있죠. 자, 오늘도 그리운 마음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사랑 지난, 아, 여기 지난 아가씨 저 앞에 지난 아가씨 한 번 더 할게요. 마무리. 하늘에 적어본다. 첫사랑 지난 아가씨 한번 했고 다음에는 조심. 첫사랑 지난 아가씨. 자, 아가씨 여기 잘 안 될 때는 아 할 때 배꼽 당기면 됩니다. 배꼽 높은 음 안 올라간다. 뭘 당긴다? 배꼽을 당긴다. 아셨죠?
첫사랑 진한 아가씨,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 마무리로 한번 쭉 가겠습니다. 짜잔, 자, 하나, 둘, 셋. 사랑 종소리를 찾아주세요. 후회는 지나갔고요. 좋으면 좋다, 싫으면 싫다, 딱 부러지는 여자. 화장기 하나 없는 짧은 생머리, 살구꽃 향기가 나는 오! 귀여운 아가씨 어디로 갔나, 사랑불만 지펴놓고. 마이산 돌탑 위에 새겨둔 그 이름, 꿈에라도 만날 수 있을까? 하나, 둘, 셋. 나는야 사랑 찾는 꽃마차, 나는야 님 그리는 꽃마차. 오늘도 그리운 맘 하늘에 적어본다. 첫사랑 진한 아가씨. 후! 진한 아가씨. 짜잔 짜. 하나, 둘, 셋. 화장기 하나 없는 짧은 생머리, 살구꽃 향기가 나는 후! 귀여운 아가씨 어디로 갔나, 사랑불만 지펴놓고. 헤헤! 마이산 돌탑 위에 새겨둔 그 이름, 꿈에라도 만날 수 있을까? 하나, 둘, 셋. 나는야 사랑 찾는 꽃마차, 나는야 님 그리는 꽃마차. 오! 오늘도 그리운 맘 하늘에 적어본다. 첫사랑 진한 아가씨. 한 번 더. 나는야 사랑 찾는 꽃마차, 나는야 님 그리는 꽃마차. 오늘도 그리운 맘 하늘에 적어본다. 첫사랑 진한 아가씨. 한 번 더. 첫사랑 진한 아가씨. 자, 이렇게 해서 우리 또 오늘 진성님의 진한 아가씨 공부했습니다. 유익한 시간.
되셨나요? 예, 우리 또 다음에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